SM6고요. 아직 25년식으로 변경된 모델은 못 봤는데 곧 바뀐 게 나올 거예요. 아직 24년식 모델이긴 하지만 요거는 24년식도 요거 한 대가 있고, 보시면 클라우드 펄에 적용이 됐기 때문에 고급스러움이 부각이 됐습니다. 휠도 이렇게 투톤 휠로 들어가 있고 웰컴 라이트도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 ambient light도 들어가 있고, 이 센터 콘솔 ambient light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실내 ambient light랑 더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부각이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퀼팅 가죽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고급스러움이 톡톡 보이는 것 같습니다. SM6 같은 경우에도 이제 25년식 바뀌면은 이렇게 로장주 로고로 변경이 돼서 들어갈 거고요. SM6는 아직 바뀐 걸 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아직 뭐 전기차도 없고, 지금 24년식 모델 같은 경우 할인이 되기 때문에 24년식 구매하셔도 괜찮고, 그리고 SM6도 QM6랑 좀 더불어서 개인 택시로도 많이 판매가 되는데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 오히려 좋습니다. 저렴하게 영세가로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 택시로도 많이 구매하세요. QM6 택시 다니는 것도 많이 보셨을 거고 SM6 택시 다니는 것도 많이 보셨을 텐데 개인 택시로도 인기가 많은 모델이 SM6랑 QM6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adaptive cruise 들어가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차선 이탈 방지, 자동 주차 버튼, 애플 카플레이도 이제 휴대폰이랑 연동해서 이용하시면 되고 USB 포트로 연결해서 이제 애플 카플레이 이용하시면 돼요. 하이 글로시도 많이 안 들어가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이런 뭐 우드 마감도 차 가격 못지않게 고급스러움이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도 좋고, idle stop and go라든가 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센터 콘솔 한쪽에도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인스파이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죽이 아니고 알칸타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스포티함이 돋보입니다. 차 가격도 뭐 거의 4천만 원 정도 하고요. 보스 오디오도 들어가 있고, 연비도 13.3km가 나오고 뒷좌석 공간도 여유롭고, 뒷좌석 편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송풍구라든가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랑 armrest 이렇게 봐야지 좀 세련된 미를 돋보실 수가 있습니다. 컵홀더에 있는 armrest, 컵홀더 armrest랑 더불어서 이렇게 실내 디자인도 야간에 보시게 되면 굉장히 고급스럽죠. Ambient light도 은은하게 또 들어가 있고, 전동 트렁크는 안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수납 공간도 이렇기 때문에 골프백도 한 3개, 4개 정도 적절히 공간이 또 나오고요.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고, 배기 팁은 이렇게 페이크긴 하지만 머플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스포티함도 강조가 됐습니다. 이렇게 볼륨감도 있고요. 펜더에도 디펜더에도 이렇게 볼륨감이 있고요. SM6는 뭐 택시로도 구매하시기 좋으니까요. 이번에 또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번에 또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보시면 뭐 르노의 LED 퓨어비전 헤드램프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야간에도 되게 또 밝은 시인성을 확보해주거든요. 요거는 이제 그 adaptive cruise 레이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 국무총리 가방도 안 되면 안 되구만.
지금 요거 전시차 한 대 있으니까요. 바로 하실 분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SM6.
안 쓸 수가 없더만 대통령 마음대로.